오늘 롯데자이언츠와 한화 이글스의 팀간 5차전 경기 준비했습니다. 1번 타자 황성빈, 2번 윤동희, 3번 고승민, 4번 빅터 레이에스, 5번 나승엽, 6번 박승욱, 7번 김민석. 3.59의 평균 자책점, 10경기 모두 선발로 나와서 5승 3패, 57과 3분의 2이닝을 던졌습니다. 1번 타자 김태연, 2번 페라자, 3번 노시환, 4번 안치홍, 5번 채은성, 6번 이도윤, 7번 최재훈. 문동주 선수가 워낙에 이번 시즌 초반 출발이 좀 좋지 않았던 관계로 최근 들어서는 조정기도 거쳤고 박세웅 선수가 좀 힘을 주고 있는 구종은 그때그때 좀 차이가 있어요. 여기에 안 나와? 약간 이런 표정이었어요.
네.
걷어냅니다. 우중간의 코스, 우중간에 갈랐습니다. 페라자. 그리고 1루를 받고 2루까지 도전. 2루 도전, 2루. 배트랙 슬라이딩 세이프. 페라자 2루타 출발. 이글스. 시즌 63번째 안타는 2루타였습니다. 초구부터 나오는 노시환, 하지만 3루수 정면.
오.
길게 내주는데 송구가 좀 높긴 했습니다만 타자를 잡는 데는 부담은 없었습니다. 풀카운트 8구입니다. 예, 슬라이더 잘 참아냈어요.
오. 제가 볼 때는 크게 아쉬울 것이 없다고 봅니다.
네.
안치홍 선수가 예.
4구 빠른 볼 유격수 잡지 못합니다. 득점권 주자 페라자 3루 지나 홈으로 들어옵니다. 채은성의 1타점 적시타 선취점 이글스. 개인 통산 700타점을 KBO 리그 역대 60번째로 달성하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큰 커브를 사용하든지 아니면 바깥쪽에 빠른 볼을 두고 하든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예. 빠른 볼 맞춰갑니다. 2루수 정면 2루수 고승민이 처리합니다. 잔루는 1, 2루. 8구 몸쪽 빠른 볼 삼진 원아웃.
워낙 좋은 볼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순철 위원은 또 4월 들어서의 오른쪽으로 떴습니다. 우익수 내려오면서 뜬 공을 우익수 채은성 선수가 정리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지금은 완전히 젖히고 난 다음에 확 잡아 당기는 그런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레 이런 커브도 낙차가 더 크게 발생할까요?
그렇죠. 예. 크면서 빠르게 떨어지겠죠.
탈삼진 3개째 오늘의 문동주입니다. 커브를 결정구로 가져가다가 또 빠른 볼로 가져갈 때가 있었고 이 타구는 1, 2간을 열었습니다. 손성빈의 안타.
희생번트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예.
네. 왼쪽.
오, 묘한 코스인데요.
야, 애매한 위치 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페어볼. 두 타자 연속 안타. 좌익수 요나단 페라자가 전력으로 뛰어오긴 했습니다만.
윤홍 선수가
그렇죠. 오우! 주심 오른쪽 다리에 맞았어요.
최재훈 포수가 지금 황성빈 선수의 배트에 시야가 가렸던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황성빈 선수의 타격 스타일을 감안해서 지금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네. 황성빈 풀카운트 밀어냅니다. 유격수 정면 그리고 중간에 걸립니다. 여기에서 3피트 라인을 벗어납니다. 아웃.
노바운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예. 2루 주자를 아웃 처리했고.
조그만 옆으로 갔으면 빠질 수 있는 타구였는데도 불구하고 옆으로 가지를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학주 선수가 3루 주자가 들어가는 줄 알고 스타트를 하다가 중간에 런다운이 걸렸어요.
예. 그렇죠. 네. 풀카운트. 빠른 볼 타격 3루간을 뚫었습니다. 윤동희 안타. 동점 적시타. 그리고 황성빈 3루 타자 주자는 1루에 묶여 있습니다. 윤동희의 1타점 동점 적시타. 스코어는 1대1 자이언츠. 고승민 오른쪽으로 빼낸 안타. 3루 주자 황성빈 득점. 고승민의 적시타. 이제 바로 역전을 성공합니다. 롯데 자이언츠 2대1. 타점 6위 레이에스. 배 풀어집니다. 2루 정면 더듬다가 2루 먼저 그리고 1루로 1루에서 세이프. 그 사이에 3루 주자 윤동희의 득점.
단독을 한번 해볼 것 같은데요.
네. 1, 2회 때까지의 문동주 선수의 모습이 아니에요.
네네.
3볼 1 스트라이크. 걷어냅니다. 우중간 높게 떴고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 장진혁. 오늘 첫 타석에 우중간의 2루타 그리고 득점. 왼쪽에 떴습니다. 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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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페라자. 점수는 3대2 바로 따라붙는 이글스.
그것도 밀어서 지금 라인 드라이브를 만들어냈습니다.
페라자의 시즌 15호 한 점 차입니다. 타격감을 이어가는 데는 좋은 점들이 있다. 좌중간에 떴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그 사이 완전히 갈라놓고 펜스를 직격합니다. 박승욱의 2루타. 실점을 한 뒤에 선두타자의 장타로 출발이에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밀어냅니다. 왼쪽 안타 김민석. 2루 주자는 3루까지.
높은 변화구를 잘 받아쳤고 문동주 선수의 변화구가 갑자기 이상합니다.
네. 네.
네. 타격을 해 보이느냐.
예. 2구째 빠른 볼이었습니다. 높게 떴고
예, 뭐 놓쳤어요.
예. 자, 1루수 안치홍 선수가 뜬 공을 정리합니다. 투투에서 1루 주자는 스타트. 여기에서 걸립니다. 자, 런다운에 걸렸어요. 2루 측으로 몰고 가는데 3루 주자의 움직임은 나오진 않네요.
저쪽으로 던지면 가야죠, 홈으로. 못 가네요.
여기에서 오오오오. 자, 중간에 걸렸어요. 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자, 어떻게 할까요? 여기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아, 지금 이 플레이는 롯데에게는 상당히 아픈데요.
자, 저렇게 일찍 출발을 했어요.
네.
자, 런다운이 걸렸습니다. 1루 쪽으로 송구가 가잖아요.
네.
그러면 안치홍 뭐가 다 2루 쪽으로 던지면 이때 가야 되거든요.
아, 안치홍 선수가 2루 측으로 내주는 그 타이밍에 출발했어야 됐네요.
예. 그렇죠. 그 타이밍에 출발을 해야 돼요. 그래야 거리상으로 확률상으로 훨씬 더 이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미 1루 쪽으로 가버리면 지금은 이제 중반 이닝이니까 그럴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 스윙 삼진! 잔루는 2루. 추가 실점 없이 막는 한화이글스와 문동주 선수입니다.
문동주 선수의 투구수가 예, 기가 막히다.
네. 툭 밀어봅니다. 2루 스키를 넘기는 안타. 윤동희.
또 문동주 선수에게 지금 3안타를 만들어냈던.
네. 고승민 초구 타격, 하지만 병살 코스 2루 먼저. 그리고 1루로 순식간에 더블 플레이. 윤동희의 안타가 무색해졌습니다. 밀어냅니다. 1, 2간을 열었습니다. 김태형. 3볼 노 스트라이크. 낮은 볼입니다. 볼넷. 순식간에 주자 2명이 쌓이면서 이제는 역전 주자 나갑니다. 5구 변화구를 받아 때립니다. 왼쪽 안타. 노시환. 이제 무사 주자는 만루. 2구 배트 끝에 걸렸고 타구 늘려줍니다. 투수 잡고 홈으로 먼저 홈에서 포스아웃. 원아웃 만루. 바깥쪽 밀어내기 볼넷. 결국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한화이글스 이제는 3대3.
모르겠어요. 또 의외로 그냥 빠른 볼을 던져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오, 몸쪽 하이 패스트볼. 깜짝 놀랐습니다. 몸에 맞았다는 판정. 밀어내기 몸에 맞는 볼입니다. 자, 밀어내기 두 번 연속과 함께 이제는 역전 이글스. 점수는 4대3이 됐습니다.
2-2입니다. 툭 밀어내는 최재훈 중전 안타. 3루 주자 득점. 1타점 적시타 최재훈. 점수는 5대3 한화이글스.
너무 일방적으로 바깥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도 슬라이더 떨어지는 것을 크게 스윙을 하지 않고 쭉 갖다 건드리면서
황영묵 날카로운 타구 안타. 3루 주자 홈, 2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는 3루, 3루 정지. 2타점 적시타 황영묵 이글스. 9번 타자 장진혁, 초구부터 오른쪽으로 장진혁 마저 안타. 두 명의 주자 또 한 번 홈으로 싹쓸이 2타점 적시타. 이제는 9대3 팀 이글스. 벌써 5이닝을 채 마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10개의 피안타, 4개의 4사구, 9실점째예요. 타순이 완벽히 한 바퀴 돌았고 1루 주자 2루까지 볼은 뒤로 빠지면서 3루까지 뛰어갑니다. 순식간에 원아웃 3루. 1번 타자 김태연, 높게 멀리 우중간 중견수와 우익수, 중견수가 잡고 3루 주자 태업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두 자릿수 득점에 한화이글스 스코어는 10대3.
타입을 어떻게 가져가냐, 구종의 퍼센티지를 어떻게 또 방향을 어떻게 갈 것인가를.
네, 와, 지금도 흘러나가는 볼을 받쳐놓고 끌어당겼어요. 페라자 오늘 3안타입니다. 자, 이제 페라자 선수가 단타, 2루타, 홈런 나왔거든요.
예. 결국은 오해를 채우지 못하고 바뀌는 모양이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좋지 않습니다. 대량 실점을 했던 박세웅이 내려갔고 이어서 한현희 선수입니다. 얼굴이 좀 벌겋게 달아올라 있는 박세웅입니다. 노시환 투수 한현희가 직접 잡고 길고 길었던 한화이글스의 6회 말을 이렇게 끝내고 있습니다. 3구 높은 볼 높게 뜹니다. 2루수 1루수, 1루수 안치홍 빠지고 2루수 황영묵이 걷어냅니다. 원아웃 풀카운트. 바깥쪽 먼 곳이었고요. 1루수 직접 잡고 베이스를 밟습니다. 투아웃. 5구째 가운데 떴습니다. 중견수 장진혁이 처리합니다. 뜬 공 2개, 땅볼 1개, 6회 문동주였습니다. 불펜에서 김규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우중간입니다. 중견수 빠르게 움직인 끝에 뜬 공을 처리합니다. 김강민.
툭 밀어봅니다. 오른쪽 우익수 장진혁
이렇게 부드러운 기본기가 잘 갖춰진 투구폼을 가지고 있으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투아웃. 네. 풀카운트. 바깥쪽 볼입니다. 볼넷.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면서 결국은 스코어 차이를 상당히 많이 벌려놓은 그런 경기가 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떨어지는 볼에 스윙 삼진입니다. 잔루는 1루, 여전히 7점 차 리드를 이어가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이제 롯데 마운드는 좌투수 홍민기 선수입니다. 3과 3분의 1이닝을 던진 바 있습니다. 밀어냅니다. 3루간을 뚫었습니다. 황영묵. 1번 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빠른 볼 오른쪽으로 밀어냈고 라인 안쪽에 안타. 1루 주자 2루 지나 3루 지나 멈춤 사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3루 정지. 김태연의 2루타. 화장실 다녀올 테니 일단 12대 3을 좀 주문을 먼저 선주문하고 가시네요. 네, 볼 뒤로 빠졌고 이제는 11대 3이 됐습니다.
채은성 선수와 안치홍 선수, 노시환 선수 이런 선수
네, 왼쪽으로 떨굽니다. 라인 안쪽 페라자. 3루 주자 홈으로 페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3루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페라자 1타점 적시 2루타. 예, 본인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었어요.
예. 아, hit for the cycle 한번 예, 이랬다가 최이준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화장실 다녀올 테니 12대 3 만들어주세요 했던 이분이 다녀왔는데 정말 말대로 됐어요.
본인 희망대로 되는.
이분이 오늘 그 삼진각부터 출발하신 분 아닌가요?
네, 맞죠.
예. 이번 새로운 한 주 대전에서 3연전을 통해서 만났는데 높게 뜹니다. 노시환의 타구는 중견수 처리합니다. 2루 주자 최인호 태그업 3루까지 들어갑니다. 투아웃 3루.
앞으로도 갖춰야 되고 모든 팀이 다 그렇습니다만 경기 흐름이라든지
볼넷입니다. 김강민. 그렇죠.
순간적인 경험, 본인의 센스거든요.
예. 팔을 빼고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뜬공 처리합니다. 잔루 2개. 이번 7회 들어서 2점을 더한 한화의 타선 이제는 12대 3입니다. 이제 한화 마운드는 박상원 선수입니다. 투투 높은 볼 나옵니다. 1루 스태시 직접 베이스를 밟는 김태연 원아웃.
부상을 당하고 난 이후에 올라와서 바로 투구를 했기 때문에 아마 또다시 부상에 대한 염려도 그런 좀 있었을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군요.
빠른 볼 밀어냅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워닝 트랙 앞에서 잡았습니다. 최종 스코어 12대3 대승을 따내는 한화이글스, 이제 기분 좋은 3연승을 이어갑니다. 오늘 경기 중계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리포팅의 신예원 아나운서, 도움 말씀의 이순철 해설위원, 캐스터 윤성호였습니다. 진짜 야구 SBS 스포츠.